말도 안 되는 군사 훈련입니다. 러시아 연방보안국 훈련생은 실탄으로 가슴을 맞습니다. 방탄조끼만 입고 실탄에 여러 발 맞죠. 그 다음 총을 뽑아 표적을 쏩니다. 적에게 총 맞고도 반격하는 훈련이에요. 미군은 2020년까지 코브라 피를 마셨습니다. 태국 훈련의 일부였죠. 머리 잘린 코브라 피를 들이켰어요. 전갈, 타란툴라도 먹었습니다. 동물권 활동가 항의로 중단됐어요. 벨라루스는 2020년 특수부대 60주년을 기념했습니다. 군인에게 불을 붙이고 불타는 망치로 때렸어요. 모판자에 눕혀 무게를 올렸죠. 영국 해병대는 양 담그기 테스트를 합니다. 물로 가득 찬 6피트 수중 터널 통과해요. 숨 참고 머리부터 밀어 넣어집니다. 영국 SAS는 36시간 고문신문을 합니다. 2주간 굶긴 후 벌거벗겨 우리에 던져요. 백색 소음으로 고문하고 스트레스 자세를 취하게 합니다. 중국군은 수류탄 핫포테이토를 합니다. 6명이 연기 나는 수류탄을 던지죠. 6초 타이머입니다. 마지막이 구덩이에 던지면 모두 엎드립니다. 군대는 산책이 아닙니다.